할렐루야. 오늘 저희들 출애굽기 14장 15절에 31절 말씀으로 출애굽기 강해 29번째 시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참 이거 유명한 본문이잖아요. 출애굽할 때 바다가 갈라지는 본문입니다. 이런 본문이 나올 때마다 이 바라보는 시각이 확 갈려요. 한편에서는 이걸 어떻게 증명하고 또 어떻게 이거를 갖다가 어딘지 좀 추론도 하고 얼마만큼 긴 시간이 열렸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그 동풍이라고 하는데 동풍이 도대체 어떤 바람인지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얼마만큼 바람이 세게 불어야 그게 바닷물이 갈라지나 뭐 이런 실험도 하고요. 벽이 생겼다 그런데 그걸 이제 물벽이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보다 또 사람들이 머릿속에 잘 안 와닿는 그런 단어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실은 꽤나 논란이 있어요. 홍해냐 갈대바다냐 뭐 이거 가지고도 우리가 알고 있는 홍해바다냐 아니면 그 중간에 호수 같은 데를 지나간 거냐. 열심히 이거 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뒤지고 다니고 또 열심히 입증하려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포인트는 명확하죠. 오늘 읽었던 본문 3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그날 바닷물이 갈라져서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을 내시고 그곳으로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그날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정말 어마어마한 일을 하신 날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게 아무것도 없는 날이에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들을 하신 날이다. 그럼 뭘 하셨느냐? 구원하셨다. 구원하셨다. 어디서부터? 애굽 사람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날이다. 그 구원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눈으로 목격한 날이다. 여기서 구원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죽이려고 하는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신 날, 죽이신 날, 없애버리신 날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 사건에서 뭐 역사적인 이런 배경들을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전적으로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구원하셨다. 그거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건가? 우리에게 뭔가 일이 일어났나? 이런 궁금함이 정말 머리칸 하나도 남지 않게끔 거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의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100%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여준 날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날이 바로 그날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도대체 뭘 하셨느냐? 우리 그냥 내용을 이렇게 쭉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손을 내밀라고 명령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그때에 앞에 있던 하나님의 사자가 뒤로 옮겨가고 구름 기둥도 같이 뒤로 옮겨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군대 사이를 막아서고 구분을 시켜주고, 동풍을 불어서 하나님께서 마른 땅을 만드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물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셨고, 그 가운데 계속해서 제대로 따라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막아 세우셨고, 애굽 군대가 그 뒤를 쫓아왔으나 결국에 이스라엘을 잡지 못하고 바다 한가운데에서 다들 그들이 사라지게끔 만드셨다. 거기에 성경에서는 바다를 엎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바다의 힘을 회복시키셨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 가지를 동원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날에 모세에게 명령도 하시고 하나님의 사자도 옮겨가고 구름 기둥도 옮겨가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지럽게 하시는 정말 그 애굽 군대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다 만지셔가지고 바퀴로 돌아가는 거는 바퀴가 못 돌아가게 만들고 뛰어가는 사람들은 발걸음이 어렵게 만들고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한 걸음 한 걸음 진행하기가 너무 어렵게 만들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마른 땅을 걸어가듯이 우리 요즘 말로 표현하면 고속도로 만들어 주셔서 지금까지는 정말 힘들게 힘들게 걸어왔을지 모르지만 신기하게도 가장 어려울 불가능이라고 봤던 그 길은 가장 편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일을 할 때 자연을 동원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자연의 거대한 힘도 자신의 수종처럼 부리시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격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가운데서 분명히 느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의 구원이 도대체 뭘까요? 이 일을 목격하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 안에서 뭐를 느끼기를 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마어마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동원하지 못할 것이 없고 사용하지 못할 것이 없고 정말 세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끔찍하게 사랑하시면서 그들을 바다 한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셔서 그들을 애굽의 손으로부터 벗어나게끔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구원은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내가 어떤 상태에서 이 상태로 옮겨지고 없던 자격증이 주어지고 없던 신분증이 주어지고 내가 어떤 집에 들어가고 이렇게 어떤 환경의 변화냐 신분의 변화냐 이런 어떤 극적인 뭔가의 다른 환경 속에 있는 나가 되어진 것을 넘어서서 더 근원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구원을 경험하고 나면 반드시 그 구원받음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는데, 우리 생각에는 구원받으면 굉장히 기뻐하고 뛰놀고 막 난리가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죠. 왜? 내가 벗어났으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구원받은 사람은요, 그렇지 않아요. 정말 구원의 은혜를 제대로 감격을 경험한 사람은 구원받았다고 막 V자 찍고 뭐 사진 찍고 뭐 기념사진 촬영하고 이러지 않고요. 해야 될 일이 명확하게 나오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하게 되어질 모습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31절에 그렇게 나오죠. 뭐라고 나옵니까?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요? 경외하였다. 그리고 여호와와 그종 모세를 믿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임하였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통하여서 두 가지의 중요한 반응이 나오는데, 하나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믿는 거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이 단어 제가 몇 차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감정이 굉장히 묘하게 섞여 있는 감정이다라고 표현드렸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하죠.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걸 깨달았으니 하나님과 내 사이에 거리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는 거리가 사라지는 겁니다. 저 멀리 있던 사람도, 날 모르는 사람이었던 사람도 사랑의 감정을 느끼면 그 서로 몰랐던 긴 시간들, 완전히 다른 환경 속에 있던 두 사람이 완전히 옛날서부터 너무너무 잘 알고 있던 사람인 것처럼 모든 거리가 싹 다 사라지죠. 우리 뭐 사랑하는 사람들 만날 때 다 그 경험하잖아요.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 사랑의 감정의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나면 딱 붙어요. 떨어지질 않아요. 24시간 딱 붙어 있습니다. 마치 평생을 알았던 사람처럼. 이게 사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400년 동안 이만큼 떨어져 있었어요. 하나님과.
너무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하고 계셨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두 눈으로 목격했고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거리도 완전히 다 사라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에게 제일 먼저 달려가요. 나를 사랑하시는 거 아니까. 무슨 일 있어요? 하나님께 달려가죠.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는데 뭔가 좀 뭘 준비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좀 뭐 절차를 거쳐야 될 것 같고, 에이, 그거 다 아직 사랑 모르는 거죠. 아직 하나님과를 거래로 여기는 거예요. 뭔가 주거니 받거니. 그렇죠. 주거니 받거니 하면 굉장히 깔끔하죠. 나 받았어? 그러니까 나 너 줘. 내가 널 줬으니까 너도 나 뭐 줘야 돼. 실은 인간 사이의 거래는요, 굉장히 깔끔한 관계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랑은요, 거래의 관계하고는 비할 수 없는 깊은 관계죠. 사랑은요, 모든 거래가 이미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선물 받아야 사랑한다고 느끼냐? 아유, 그러면 그거 아직도 사랑 모르는 거죠. 때마다 이벤트에 가면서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마음에 담았어. 뭐 이런 거 하면 실은 남들 볼 때는 아, 진짜 사랑하나 봐 라고 얘기하지만 그걸로 사랑을 증명해야 된다면 그 사랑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사랑이에요. 실은 그것을 이미 초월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구원의 사랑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어떠한 거래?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 내주신 걸요. 모든 것을 나를 위해서 다 베푸신 분이시거든요. 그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지 못할 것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축복의 사람으로 이렇게 예배드리고 성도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러 갈 때는 힘들게 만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나올 때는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어떠한 장벽도 없이 장애물도 없이 문턱도 없이 기쁨으로 달려나올 수 있는, 그리고 달려나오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경외는 또 무슨 의미가 있느냐? 무서운 거죠. 내가 제일 두려워했던 대상이에요. 애굽 군대가. 바로의 비읍자만 나와도 아마 심령이 덜컥 떨어져 앉을 만큼 무서웠을 거예요. 애굽 사람들 그 채찍만 봐도 오줌을 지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온다고 했을 때 그 군대의 먼지 구름을 봤을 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벌벌 떨 수밖에 없었을까? 머릿속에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두려워하는 존재니까. 왜 벗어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애굽에서 벗어나는 게 아마 꿈이고 소망이고 소원이었을 거예요. 매해 매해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우리 적는 거 있잖아요. 그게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건강 적지요. 돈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부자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적는단 말이죠. 자식이 잘 되는 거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럼 우리 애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적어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게 다 주님 안에서 잘 지어나가는 사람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지금 좀 좋아요. 그러면 이제 화목에 관한 얘기들도 좋고 뭐 그거는 그냥 일상적인 얘기지만 보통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안에도 아마 그 두려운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근데 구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그 두려워하는 거를 하나님께서 이겨내신 거예요. 이기신 걸 보여주신 겁니다. 너 뭐 두려워하니? 내가 널 보니까 넌 배고픈 게 제일 두렵더구나. 그럼 내가 너를 배고프지 않게 해줄게. 너는 돈 때문에 늘 전전긍긍하고 살더구나. 돈이 그렇게 무섭니? 그럼 내가 돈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내가 너에게 경험하게 해줄게. 누군가의 폭력이 무섭니? 그럼 그 폭력을 하는 그 손이 오그라들게 내가 해줄게. 때에 따라서 누군가는 늘 죽을까봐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 죽으면 더 아름다운 천국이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거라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거든요. 그 가운데 우리가 근원적으로 우리를 두렵게 만든 그 죄라고 하는 존재, 죽음의 두려움을 갖게 만드는 존재에 대해서 이기신 것에 대한 부분도 구원에 관한 얘기를 하지만 구원은 훨씬 더 실질적인 의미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저도 두려워하는 거 많죠. 저는 일단 높은 데 올라가는 거 별로예요. 네, 정말 높은 데 올라가는 거. 저만큼 높은 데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저는 제 집에서도 내려다볼 때 별로 썩 기분 좋지 않아요. 물? 물 별로 안 좋아해요. 잘 아시다시피. 안 그랬는데 해군 가서 달라졌어요. 전에는 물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내가 물을 굉장히 무서워하는 사람이 되어져 버렸어요. 운전을 하고 할 때도 강옆으로 지나갈 때 썩 기분 좋지 않아요. 특히 다리 위를 올라갈 때 기분 썩 좋지 않아요. 뭔가 내 안에 추락할 것 같은 두려움이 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이 추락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계속해서 어루만져 주셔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두렵고 떨어질 때 하나님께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이기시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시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워요? 그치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 두려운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걸 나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힘을 나에게 사랑하시면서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니까 기쁘고 감사한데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어마어마하게 크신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달려나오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면서 달려나오는 거예요. 이게 경외심이에요. 요 미묘한 이 부분이 결국 우리에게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듯이 신앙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너무 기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힘이 있는데 반면에 그 신앙의 가장 깊은 모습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겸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겸손을 만드는 것이 두려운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 경외하는 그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엔 또 하나 얘기죠. 믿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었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었습니까? 막다른 길에 몰려 있었어요. 길이 없는 거예요. 돌아갈 수도 없어요. 앞으로 갈 수도 없어요. 더 이상 나는 이제 인생이 끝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않겠죠. 정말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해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일말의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그 자리에 몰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이상 뭔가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존재의 가치가 드러나죠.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마다 그 한계가 다 다르죠. 누구는 한 100m 뛰고 헉헉거려서 멈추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1km를 달릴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10km를 달릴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영원히 달릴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가 어딘가는 멈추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우리가 인간이 멈췄을 때 하나님은 얼마든지 달릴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명백하게 드러나거든요. 우리가 막힌 길이라고 했을 때 그 막힌 길은 이제 나는 끝이라는 생각이 들 텐데, 하나님은 그때 이제부터 내 시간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셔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시킨 건 뭐냐면 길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나는 더 이상 할 게 없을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길을 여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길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을 굉장히 깊이 묵상했던 사람들이에요. 나중에 포로지에서 돌아올 때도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원의 길, 거룩한 길 가리라는 노래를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막혀있던 길을 열어주실 거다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그것을 기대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예수님께서도 내가 길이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왜? 더 이상 우리에게 희망이 없거든요. 막다른 길에 몰린 거예요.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길을 만들러 오신 거예요. 그 길은 여러 개의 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이죠. 하나밖에 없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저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길이 없을 때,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 너희들은 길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너희를 사랑하는 내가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꺼이 길을 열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제일 막막하고 어려울 때 뭐 합니까? 기도하죠. 무슨 기도합니까? 하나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나에게 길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나에게 가야 될 길을 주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 눈이 지금 가려서 길이 보이지 않지만 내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보게끔 하여 주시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한단 말이죠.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일 미련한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이냐면 끝까지 끝까지 길을 자기가 만들겠다고 온 삶을 쏟아부어서 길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참 고생이겠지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마 1m 전진하는데도 정말 헉헉거리면서 갈 거예요. 가는 곳마다 지뢰가 뻥뻥 터지고요. 그 길을 못 가게 하려고 얼마나 많은 장애물들을 쌓아놨겠습니까? 길이 아닌 곳이니까. 실은 구원의 경험을 한 사람은요, 길이 없을 때 하나님께 무릎 꿇는 모습으로 그 자리에 섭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길이 없는 길을 가는 거예요. 광야에 무슨 길이 있어요? 아마 지금 이 홍해 바다라는 게 바다라서 그렇지요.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광야나 바다나 길이 없는 건 똑같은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길이 있겠지 기대하고 하루에 눈을 뜨는 거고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곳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곳에 기가 막히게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어서 가야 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믿음이죠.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다 내비게이션처럼 가야 될 길을 어떻게 다 알고 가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체험한 사람으로서 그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길을 따라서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의 체험입니다. 이 구원의 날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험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믿음은 뭘까요? 어떤 대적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반드시 살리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또한 믿음이에요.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데 어디다 쓰냐면 내가 할 수 있는 데다가 믿음을 쓸 때가 있어요. 내가 이거 혼자서 풀어도 100점은 맞을 수 있어요. 내가 잘하는 데다가 믿음을 쓴단 말이죠. 제가 지금 1등인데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셔서 계속해서 1등을 계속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습니다. 물론 이것도 믿음이에요. 그런데 원래 믿음은요, 하나님 저는 빵점인 것 같은데요. 머리가 하얘요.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 저는 더 이상 도대체 내가 뭘 할 수 없어서 손을 놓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야 될 길과 할 수 있는 능력과 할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주세요. 제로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제로에서 시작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는 그 마음 모습을 기뻐하시면서 그것을 부어주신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99점에서 100점 만드는 것도 믿음의 역사겠지만 엄밀하게 얘기하면 0점에서 100점, 200점으로 가는 게 믿음의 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빵점을 경험시키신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보존할 수 있는 길이 하나도 없어요. 애굽의 군대에 왔을 때 그 애굽의 군대를 맞서서 싸워서 이길 가능성이 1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죽은 거예요. 물에 빠져 죽던, 애굽의 군대에 칼에 맞아 죽던, 아니면 죽은 자처럼 되어져서 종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 다른 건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든지 내가 너희를 공격하고 너희를 해코지하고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로부터 내가 너희들을 건져내겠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군가의 삶에 어렵게 만드는 존재가 있을 때 우리는 믿는 자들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싸워주심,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구하는 자들이 되겠지요. 바로 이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 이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보이시면서 기대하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믿음이 왔다 갔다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왔다 갔다 한다 하기보다는요, 믿음을 써야 될 때 제대로 쓰지 못하고 믿음이 정말 필요한 것에 믿음을 활용하지 못하는 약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멋지게 쓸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라고 우리에게 구원의 경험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보이신 이 십자가의 능력도 우리에게 그 믿음을 제대로 쓰라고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신 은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이들이 믿음에 대해서 들었는데 구원받음에 대해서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구원과 믿음을 제대로 쓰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 믿음의 좋은 은총을 하나님께 선물로 주셔서 가슴에 담고 있는데 괜히 엉뚱한 데 가서 이상한 도구를 찾는 거예요. 뭘로 이길까? 뭘로 해결할까? 뭐를 붙잡아야 될까? 계속해서 고민하는 거죠. 아니, 가장 귀한 걸 이 안에다 넣어주셨는데 왜 그것을 못 보나요? 만약에 우리가 훈련이 이게 안 돼 있다면 자주 꺼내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딘가 잘 놔둬서 잊어버릴 때 있잖아요. 정말 이건 중요한 거야. 그리고 저기다 잘 놔두면 완전히 잊어버리죠. 그치요? 잘 놔두지 마시고요. 눈에 보이는 데서 두시고요. 자꾸 만지시고요. 자꾸 보시고요. 자꾸 듣고요. 자꾸 사용해 보십시다. 정말 이 믿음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구원의 은총이 얼마나 유용하고 얼마나 기쁨이 되어지고 얼마나 평안이 되어지고 또한 누군가를 구원한 데 쓰여지는 하나님께 주신 능력의 은총의 은사가 되어지는지 우리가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믿음의 구원받음의 그것 어디다 두고 계십니까?
내가 잘 앉아있는 곳에 두고 계십니까? 내 책상에다 두고 계십니까? 내 일터에다 두고 계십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두고 계십니까? 식탁에 두고 계시고 잠자리에 두고 계시고 여러분들 다 그 자리에 두고 계십니까? 날마다 보시고 날마다 들으시고 날마다 만지시고 날마다 말씀하시고 날마다 찬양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구원받은 그 은혜, 여러분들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믿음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